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이 기적을 가장 많이 일으키신 고을들을 꾸짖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갈릴레아의 이 도시들을 엄중하게 경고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 도시들에 내려진 특별한 은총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고 병자들을 고쳐주고 치유하시며 놀라운 기적을 행한 도시들이 바로 이 도시들이고 지역입니다. 가파르나움은 예수님의 도시라고 할 만큼 예수님께서 자주 드나드신 곳입니다. 그렇게도 많은 기적과 특별한 은총을 받고도 이 지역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분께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무디고 완고했습니다. 이 복음 말씀을 들으면서 저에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두려움입니다. 저 역시 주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고 주님의 제단에서 봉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뜻에 충실한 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갈릴레아의 도시들이 예수님의 놀라운 권능과 기적을 보고도 회개하지 않은 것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그들의 완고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완고한 마음을 하느님께로 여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목소리를 듣게 되거든 너희의 마음을 무디게 가지지 마라. 예수님께서 갈릴레아의 이 도시들을 경고하시는 것은 그들을 심판하기 위함이라기보다는 멸망의 길로 나가는 그들을 구원의로 이끌기 위한 애타는 사랑의 호소이십니다.
그들을 동정하고 안타까워하시는 경고의 말씀이며 한탄의 말씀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뒷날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눈물을 흘리시며 한탄하셨듯이 말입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예언자들을 죽이고 자기에게 파견된 이들에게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는 너, 암탉이 제 병아리들을 날개 밑으로 모으듯 내가 몇 번이나 너와 자녀들을 모으려고 하였던가. 그러나 너희는 마다하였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끊임없이 애끓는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들을 회개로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멸망하고 그러한 길로 나아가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마음을 열고 회개하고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회개로 부르고 계십니다. 특별한 은총을 받고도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그래서 심판의 경고를 받은 이 갈릴레아 도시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하게 됩니다. 하느님은 우리를 모든 일에서 성공하라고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분은 우리 각자의 삶에서 충실하라고 부르셨습니다. 우리들의 어머니이신 성모님은 충실한 믿음을 갖고 하느님께 충실한 분이십니다. 피에타, 충실한 그러한 어머니이십니다. 죽은 아들을 품에 끌어안기까지 충실한 믿음을 가지신 그러한 분이십니다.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은 그러한 충실성애로 부름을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충실하지 못한 우리의 삶에 대해서 또 회개하면서 가슴을 치면서 주님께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구합시다. 우리들의 어머니이신 성모님께 또한 우리 자신을 맡겨드리고 봉헌하면서 도움을 청합시다. 아멘. 평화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예전의 일들을 기억하지 않고 옛날의 일들을 생각하지 마라. 내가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않고 내가 너를 새롭게 하리라. 너는 내 손으로 빚어 만든 백성, 너의 죄가 나를 괴롭혀도 나는 너의 죄를 씻어주느니 내가 너를 새롭게 하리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하려 한다. 너의 갈라진 마음에 그 사막과 같은 땅에 길을 내고 큰 강을 내리라. 이미 내가 너를 통해 새 일을 시작했으니 너의 죄를 씻으니 잊었으니 이미 너는 새롭다.